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과제로 드렸던 예제 이 번 도면을 상대좌표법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방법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좌표법인 상대극좌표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번 시간에 제가 드렸던 예제 이 번 도면을 먼저 상대좌표법으로 그려볼 예정인데요. 우선은 직선은 간단하게 직교 모드로 사용을 하고, 대각선을 그릴 때 상대좌표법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화면상 설명을 드리고 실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대좌표법은 현재 위치에서 X좌표와 Y좌표 값을 구해야 되는데요. 제가 만약에 현재 위치를 왼쪽 아래에 두고 만약에 대각선을 이쪽으로 끝까지 그어서 이 지점까지 제가 대각선을 그린다라고 했을 때 이 지점의 좌표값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좌표를 입력하는 방법은 앞에 숫자는 X좌표, 뒤에 숫자는 Y좌표의 값을 넣어야 되죠. 그럼 넣는 방법은 가로 세로 순으로 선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있는 현재 위치에서 가로로 이 길이 총 길이값 이백, 그 다음에 세로로 총 길이값 이백 이렇게 넣게 되면 이백, 이백 지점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로 선을 그린다. 그럼 역시 십자를 그려놓고 난 뒤에 가로 세로입니다. 그럼 가로로 길이값, 이 길이는 구십이죠. 구십, 구십입니다. 그러면 그냥 구십, 구십을 해버리면 제가 저번 시간에 그렸던 것처럼 현재 위치에서 이쪽 부분은 X로는 마이너스, Y로는 플러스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구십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대각선을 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을 할 때는 내가 있는 현재 위치에서 가는 방향만 정확하게 선택을 하면 그 방향으로 직선거리의 가로 세로의 값을 입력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번 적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캐드 화면상에서 라인 엔터 치고요. 직교 모드를 먼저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프 팔 번을 눌러서 직교 켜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구십, 그 다음에 총 길이는 이백이니까 이백, 너무 작으면 조금 확대를 하셔서 잘 보이게 해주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구십, 직선 거리 값을 먼저 다 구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직교 모드로 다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되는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첫 점이 이 지점인데 이 지점에서 이 지점까지는 물론 마우스로 그냥 찍어도 되지만 상대 좌표법으로 할 때는 골뱅이부터 먼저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지점까지 가기 위한 가로의 길이값 이백, 세로의 길이값 이백을 넣고 엔터를 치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게 되죠. 그러면 다른 쪽의 대각선을 그릴 때는 우선 이에스씨로 라인 명령을 잠시 빠져나와서 다시 엔터를 치거나 L 엔터를 치셔가지고 내가 시작하고 싶은 지점을 찍으시고요. 제가 만약 이 지점에서 일 위로 대각선을 그리고 싶다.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골뱅이를 쓰고요. 가로 세로로 가면 됩니다. 이 위치를 가기 위해서.
그럼 가로의 길이는 구십인데 방향이 왼쪽 방향이면 마이너스 구십을 입력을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콤마 치고 Y로는 위로 가니까 구십이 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어때요? 이 방향으로 가게 되죠. 만약에 L 엔터 치고 이 지점이다. 그럼 여기를 찍고 마찬가지로 골뱅이부터 먼저 치고 가로부터 먼저 가셔야 됩니다. 그럼 가로로 이쪽으로 가면 제가 이 위치로 가기 위해서는 왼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콤마 Y로는 또 아래로 또 구십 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어때요? 이쪽 방향으로 대각선을 그릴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상대좌표법으로 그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도착해야 될 위치에 가기 위해서 가로 세로의 값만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상대좌표법은 이런 방식을 사용한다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은 상대극좌표법을 배워볼 예정입니다. 상대극좌표법은 기본적으로 상대좌표가 현재 위치에서 엑스와이 좌표값을 입력하는 거라면 상대극좌표법은 현재 위치에서라는 말은 똑같은데 내가 가고자 하는, 내가 그리고자 하는 선의 길이값과 각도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여기서 각도를 입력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이 도면은 우리가 조금 이따가 그려볼 도면인데요. 상대 극좌표법으로 그리는 방법은 우선은 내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은 상대좌표법과 같습니다. 다만 제가 이쪽 오른쪽 방향을 상대좌표법은 X좌표였고요. 상대극좌표법은 이 방향을 영 도 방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상태에서 위로 가는 방향은 우리가 각도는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각도가 증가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위로 가는 방향은 구십 도 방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 방향은 백팔십 도 방향, 그 다음에 아래쪽은 이백칠십 도 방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 도는 다른 말로 삼백육십 도와 같은 말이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선을 영 도 방향으로 십짜리 선을 그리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우선은 입력을 할 때 골뱅이를 쓰는 것은 같습니다. 왜냐하면 상대 극좌표라는 이름대로 상대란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부터란 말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값이 뭐냐 하면 내가 그리고자 하는 선의 길이 값을 넣으셔야 돼요. 그럼 길이는 십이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십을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괄호를 엽니다. 이 괄호는 콤마죠. Shift 콤마를 누르면 나타나는 괄호인데요. 이 괄호의 뜻은 우리가 수학을 배울 때 각도를 표시하는 방법을 이런 식으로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이때 이 모양을 우리가 여기서는 괄호 열기로 표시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서 내가 그리고자 하는 방향, 각도 값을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이쪽 방향은 영 도 방향이잖아요. 그러면 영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그냥 임의로 이렇게 선을 이쪽으로 이십짜리 선이고 여기에 각도 값이 사십 도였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입력을 해야 돼요? 골뱅이 쓰는 것은 같고요. 그 다음에 길이도 그냥 길이 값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괄호 열고 각도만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럼 각도는 여기 사이로 가는 것은 영 도와 구십 도 사이고요. 여기 사이로 가는 것은 구십 도와 백팔십 도 사이인데 백팔십 도에서 제가 영 도를 기준으로 보면 여기에서 백팔십 도를 갔다가 사십 도가 빠진 각도인 백사십을 입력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해서 그리는 방법을 상대극좌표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 지금 이 도면이 예제 도면 삼 번인데요. 제가 상대극좌표법은 사실 도면을 만들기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대각선의 길이값을 정확하게 정한다는 것은 가로 세로의 값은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만들기가 굉장히 불편한 편에 속해서 왼쪽 위에 있는 이 도면만 연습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이 도면은 우선은 시작은 어느 지점에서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지점에서도 상관이 없고 내가 그리고자 하는 선의 길이값만 정확하게 알고 시작을 하시면 쉽게 그릴 수가 있는데요. 도면상에 제가 표시는 안 해놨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길이와 이 길이, 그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다 네 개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걸 참고로 하시고 그려보시면 큰 어려움 없으니까 이 도면도 역시 다운로드 받거나 직접 출력을 하셔가지고 보시면서, 아니면 카메라로 찍어도 되는데 뭐 영상을 어디다 보고 하셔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이 도면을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리냐, 캐드 화면 넘어가서요. 우선은 얘는 치우고요. 자, L 엔터 치고 첫 점은 저는 항상 왼쪽 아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왼쪽 아래서부터 시작을 하면 뭐 상대 좌표법을 쓰던 아니면 다른 좌표값을 쓰던 간에 뭐든지 플러스로만 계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버릇 자체가 저는 왼쪽 아래부터 시작하는 버릇이 있는데요. 그래서 L 엔터 치고 첫 점을 제가 한 이쯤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제가 위로 갈 건데요. 직선이긴 하지만 극좌표 모드를 연습하기 위해서 제가 모든 선을 다 극좌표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골뱅이 치시고요. 내가 그리고자 하는 선의 길이가 삼십입니다. 그 다음에 괄호를 열고 내가 가는 방향이 위로이죠. 제가 이쪽이 영 도, 이쪽은 구십 도입니다. 그래서 구십이라고 치고 엔터를 치시면 돼요. 직교 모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각도의 숫자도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조금 확대를 해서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확대를 하고 역시 또 골뱅이를 치고 다음 지점의 길이 값은 육십입니다. 그리고 괄호를 열고요. 각도를 보시면 백이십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결국에는 이쪽을 영 도로 해서 여기서부터 구십, 삼십 간 각도가 백이십이니까 영 도를 기준으로 보면 삼십 도만 간 거죠. 그래서 삼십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쪽 방향으로 오십이니까 골뱅이 오십, 괄호 열고 영 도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무조건 오른쪽이 영 도예요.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럼 골뱅이 쳐서 거리는 육십입니다. 그 다음에 각도는 몇 도이냐. 각도를 계산을 할 때는 여기서는 도면상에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이 선과 이쪽 부분은 평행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백이십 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평행선과 평행선이라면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같은 동일각이라고 합니다. 서로 같은 각을 가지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평행하기 때문에. 그 말은 이 상태에서 이 각이 같고 이 각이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선과 이 선이 평행하면 이 각과 이 각은 서로 같습니다. 이걸 엇각이라고 하는데요. 얘와 얘의 각이 같으면 여기를 삼십 도 했었죠. 그럼 여기도 삼십 도고 그 말은 여기서는 이쪽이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각으로 표시를 하자면 제가 관련한 현재 위치 여기에서 여기를 영 도로 두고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가 더 간 각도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백십 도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백십 도를 입력을 해보시면 어때요? 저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는 길이가 백이니까 백, 각도는 오른쪽은 무조건 영 도입니다. 그 다음에 또 골뱅이 치고 거리는 삼십, 각도는 아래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은 이백칠십 도입니다. 이백칠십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쪽 방향이죠. 골뱅이 백이고 왼쪽은 영 도의 반대편은 백팔십 도입니다. 그래서 백팔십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여기가 삼십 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럼 골뱅이에서 그 다음에 길이는 제가 네 개의 선의 길이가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육십을 주시고요. 갈로 열고 총 한 바퀴가 삼백육십 도인데 거기서 삼십 도가 모자르는 삼십 도가 빠진 각도이기 때문에 삼백삼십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골뱅이 선 길이는 오십, 방향이 왼쪽이면 백팔십이라고 각도를 입력하시고 나머지는 연결을 하셔도 되는데 마지막까지 계산을 하자면 골뱅이 치고 길이값 육십, 그 다음에 각도가 여기서의 각도는 역시 마찬가지로 엇각이라고 치면 여기가 삼십 도였죠. 여기가 삼십 도. 왜냐면 여기가 삼십 도니까 엇각으로 여기도 삼십 도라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럼 얘는 평행선이거든요. 평행하게 되면 여기 삼십 도의 반대편은 이 각이 이 각과 같습니다. 그 말은 여기가 백팔십에서 삼십 빠진 백오십 도란 뜻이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력을 할 때 육십 갈로 열고 백오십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어때요? 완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각도는 내가 가려는 방향을 영 도로 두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표시가 나니까 그걸 기준으로 처음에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각도를 가지고 있는 객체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는 가로 세로의 값을 다 정해놓고 기울어진 경사거리는 보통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같은데 그 길이는 일 대 일인데 빗금 대각선은 루트 이잖아요. 루트 이가 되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값 자체가 소수점 단위가 붙어버리죠. 그래서 소수점 단위가 붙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상은 정확한 선 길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각도를 왜 쓰느냐? 각도를 이용해서 방향만 잡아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도 배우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대 극좌표법도 사용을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연습을 해보시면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순서가 제일 쉬운 직교 모드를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좌표를 했는데 갑자기 상대극좌표라는 각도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조금 헷갈릴 수는 있는데 역시 나중에 또 여러 가지 연습을 해보시면서 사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순간이라도 열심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극좌표 도면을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 예제 삼 번 도면에 있는 나머지 그림들도 모두 다 작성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과제 도면으로 예제 도면 사 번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 번 도면도 연습을 해보시는데요. 이 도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직교 모드, 상대좌표 모드, 상대극좌표 모드 모두 사용을 해서 작성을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실습으로 한번 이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연습을 해보시고 선을 그리는 것에는 큰 막힘이 없을 정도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